토요일 날 우리 네 시에 교회 청소 함께 합니다. 어, 또 우리가 내일은요, 아침 카페를 내일 하루는 좀 쉽니다. 저희가 새벽에 어, 잠시 어디를 가서 예, 예, 그래서 어, 네네, 내일은 여러분들 각자 이제 기, 가정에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 우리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우리 마지막 절까지 말씀. 예, 우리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돌아가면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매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를 너로 돌로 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신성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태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산이 신이라 하셨거늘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이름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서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가리켜 말한 것은
가리켜 말한 것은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참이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아멘.
아멘, 아멘. 예, 제가 어떤 책에서요, 이런 글을 한번 읽었습니다. 우리 시대의 역설이라는 어, 그 책에서 현대인의 삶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었습니다. 집은 커졌지만 가족은 적어졌다. 생활은 편리해졌지만 시간은 더 없다. 학력은 높아졌지만 상식은 부족해졌고 지식은 많아졌지만 판단력은 모자라다. 전문가들은 늘어났지만 문제는 더 많아졌고 약은 많아졌지만 건강은 더 나빠졌다. 가진 것은 몇 배가 되었지만 가치는 줄어들었고 말은 많이 하지만 사랑은 적게 하며 거짓말을 너무 자주 한다. 여러분들 이 말에 공감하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현대시대가 왜 이렇게 됐다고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 말씀하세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리라고 하십니다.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주님께 온전히 충성하지 못해서 세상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이처럼 변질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른다는 것은 주님이 나를 어떤 자리에 놓으시든지 그곳에서 충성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들의 들풀을 보라고 했습니다. 들의 들풀은 하나님께서 어느 자리에 심으시든지 그곳에서 꽃을 피우며 그곳에서 생명을 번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 소원대로 인도하시지 않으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소원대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십니다. 오늘 주보 첫 번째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이에요. 주보 뒤에 보면은 첫 번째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이리 떼 속에 양으로 보낸다고 합니다. 우리 주님은 왜 그곳으로 우리를 보내십니까? 왜 우리 주님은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까? 그곳에서 오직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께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 대신 우리 예수님의 힘으로 살라고 우리를 이리 떼 속에 양으로 보내십니다. 이리 떼 속의 양이 어떻게 그곳에서 충성할 수 있습니까? 그 뒤에 주님이 말씀하시지요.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뱀 하면은 무엇이 생각납니까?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과 멀게 한 그 선악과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즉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세상 속에서도 양의 신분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어디에서 구원하셨는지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자리에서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말씀합니다. 비둘기는요, 노아의 홍수 이후에 노아가 이 땅에 물이 말랐는지 보낸 새가 바로 비둘기입니다. 이 땅에는요, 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위에는 죽은 고기들이 둥둥 떠다닙니다. 까마귀는 그 고기에 눈이 멀어서 노아에게 돌아오지 않았지만 비둘기는 그 죽은 고기에 마음이 빼앗기지 않고 노아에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우리는 양의 신분을 가지고 비둘기같이 순결하여서 오직 세상 속에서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주님만 따라가는 주님의 양이 되라고, 그래서 주님께 충성하라고 오늘 우리 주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비그리스도인들의 차이는 바로 자랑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자랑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유대인들은요, 참 자랑이 많은 민족이었습니다. 오늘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 수전절이라는 절기를 내놓고 있습니다. 수전절은 성전을 수리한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이 수전절입니다. 수리아의 왕 안티오쿠스 사세가요, 애굽을 점령하러 갔는데 그 애굽 점령에 실패합니다. 그리고 나서 수리아로 돌아오는 길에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이스라엘을 괴롭힙니다. 이 안티오쿠스 사세는요, 번제단 자리에다가 제우스 동상을 세워놓고 제단 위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부정하게 생각하는 돼지를 잡아서 올립니다. 이때 유다의 마카비가 혁명을 일으켜서 이 수리아의 군대를 물리치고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합니다. 이 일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수전절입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성탄절을 전후해가지고 예수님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각 가정마다 촛불을 켜놓고 수전절을 지킵니다. 이 수전절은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정해주신 절기가 아니라 인간들이 자신들의 행위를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이 수전절입니다. 자신들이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했다고 이 기뻐하는 수전절에 진짜 성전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예수님께서 오늘 솔로몬 행각에 서 계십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의 구조는요, 성전 가장 바깥쪽에는 이방인의 뜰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는 유대인의 여자들이 들어갈 곳이 있고 그 안쪽에는 유대인의 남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는 제사장들만 들어가는 곳이 있으며 더 안쪽에는 대제사장들이 일 년에 한 번씩 들어가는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서 계신 이 솔로몬 행각은요, 이방인의 뜰 중에서도 가장 바깥쪽에 있는 행각입니다. 지금 하나님 되신 예수님, 성전에서 당연히 예배 받으셔야 될 그 예수님께서 성전 가장 바깥쪽에 서 계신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요, 성전을 떠나서 베다니로 향하십니다. 세상은 큰 것을 원합니다. 세상은 성공을 원하고요. 세상은 화려한 것을 원합니다. 그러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우리를 한 알의 밀알되는 가장 작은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생명이 살아나는 것을 볼 것이며 우리는 그곳에서 천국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숨겨두신 그 천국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실 때 밭에 보화로 있으며 작은 씨앗으로 있으며 가라지 속에 알곡으로 있으며 밀가루 반죽 속에 작은 누룩 속에 천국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서 예수님을 믿었고 어디에서 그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해서 천국이 임했다고 말씀합니까? 오늘 본문 사십에서 사십이 절에 보면 요단강 저편입니다. 이것은 요한이 세례를 베풀었던 곳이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났던 곳입니다. 그것은 바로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입니다. 이 베다니는요, 가난한 자의 집, 무화과의 집, 고통의 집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베다니를 얼마나 자주 방문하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베다니에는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삼남매인 나사로가 살고 있던 곳이 이 베다니였으며 문둥병자 시몬이 살고 있던 곳이 바로 이 베다니였습니다. 즉 이 베다니는요, 이 세상에서 소외되고 고통당하며 병든 자들, 가난한 자들이 모여 살던 마을이 바로 이 베다니였습니다. 베다니는 한마디로 말하면요, 심령이 가난하고 지금 울고 있는 자들, 긍휼히 여김이 필요한 자들이 살고 있는 마을이 바로 이 베다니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사람들이 어떤 표적을 본 것도 아닌데 오직 예수님의 말씀에 의해서 예수님을 믿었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의해서 그들에게 천국이 임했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요, 우리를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우리를 베다니로 인도하십니다. 거기서 우리들도 나를 이곳까지 인도하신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라고 고백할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는 천국이 무엇인지 맛보게 될 것이며 예수님을 온전한 나의 주님으로 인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순수 신앙을 따르던 청교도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는 자들에게는 두 가지 표식이 있다. 하나는 귀에 있으며 하나는 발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귀에 표식이 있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귀가 열렸다는 것이고, 발에 표식이 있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주님은요, 우리가 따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분이십니다. 주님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주님만큼 내 인생을 아시는 분은 없으며, 주님만큼 나를 가장 선한 길 천국으로 인도하실 분은 없습니다. 또한 주님만큼 전지전능하신 분은 없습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은요, 당신을 보내신 하나님, 지금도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나를 보내신 하나님은 만물보다 크신 분이다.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크시며 훨씬 전지전능하신 분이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 주보 두 번째 말씀이에요. 룻기 일 장 이십 절입니다. 주보 두 번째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나오미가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아멘. 예, 지금 나오미가 어떤 상태입니까? 나오미의 가정은요, 십 년 전에 그들이 사는 유대의 베들레헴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요, 이방 땅 모압 땅으로 예, 이주를 갑니다. 그런데 모압 땅에서 이 나오미의 가정은 한마디로 지옥이었습니다. 모압 땅에 살고 있는데 어느 날 남편이 죽습니다. 두 아들은요, 모압 여인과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자식도 없이 어느 날 갑자기 두 아들마저도 죽습니다. 이제 이 가정에는 세 명의 여인만이 남아 있습니다. 세 명의 가부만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나오미의 상황은요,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수치스럽게 여기는 이방 며느리 모압 여인 룻을 데리고 고향으로 데려오는 상황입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더 이상 대를 이을 자식도 없고 그 어떤 소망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나오미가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전능자 하나님, 엘사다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다스리고 계시며 나를 통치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전능자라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시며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요, 이 나오미의 고백대로 이 나오미의 삶에 전능하신 일을 행하셨습니다. 나오미를 다윗의 고조 할머니로 만드심으로써 나이, 나오미의 이 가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은 만물보다 크신 하나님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가 지금 성경에 보면요, 유대인들은요, 예수님께서 나와 하나님이 하나라고 하고 나를 믿지 못하겠거든 내가 하는 일을 보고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자 이 예수님에게 돌을 듭니다. 신성 모독이라며 돌을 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요, 시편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주보 세 번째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칠 절입니다. 주보 세 번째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아멘. 이 말씀에서요, 하나님께서 너희는 신들이라고 말합니다. 이 신들은요, 그 당시의 재판장, 즉 사사들을 말합니다. 이 유대교의 지도자들은요, 하나님의 율법을 근거해서 재판을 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을 신의 일을 위임받았다 그래서 이들을 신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신들이라고 불림받은 자들도 하나님의 법대로 제대로 재판하는 자는 없었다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이 재판장들이 모두도 다 자기 배만 채우는 삯꾼 목자였던 것입니다. 오늘 주보 네 번째 말씀 에스겔서 삼십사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아멘. 그래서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를 살리시러 대신 죽으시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요, 너희는 하나님의 법을 실행하는 자를 신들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하는 내가 하나님과 하나다, 내가 신이라고 하는 것을 어찌 너희는 신성 모독이라고 하면서 나를 돌로 치냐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신 그분이 지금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제 그 주님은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안에 오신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에게 목자의 음성이 들려지며 우리의 발은 목자의 음성에 따라 걸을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그 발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목자가 우리를 인도하시는 곳은요, 가장 낮은 곳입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오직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들입니다. 우리 안에 오신 그 주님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 멸시받는 자들을 귀하게 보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버림받은 자들을 우리는 안아줄 수 있습니다. 모두가 자기의 배만 위하고 자기의 유익만을 위해서 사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희생할 수 있고 봉사할 수 있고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것은 선한 목자 되신 그분이 지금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분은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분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셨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수전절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기 자랑이 충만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성도의 삶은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은요, 이 세상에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도 그 모든 것을 넉넉히 가장 선하게 이끄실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오직 그 하나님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전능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누구도 빼앗지 못할 평안이 있으며 기쁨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곳, 가장 낮은 곳, 그 비참한 곳에 천국을 심으시는 충성된 주님의 양이 되시기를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며 천국이 보이는 길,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 길, 하나의 밀알이 될 수 있는 그곳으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우리 힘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오직 목자 되신 주님 붙들고 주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주님만 바라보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으로 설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